감사합니다. 간절한 마음을 담아 윤석열 파면과 사회 대개혁의 요구를 담아 노래해 주셨습니다. 가수 연현석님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우리들의 요구가 담긴 피켓 그리고 깃발을 흔들면서 힘차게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우리들의 목소리로 윤석열을 파면시키자! 우리들의 목소리로 사회대개혁 이뤄내자! 오늘은 네 가지 주제로 사회대개혁 의제를 외쳐봤습니다. 3월 9일은요, 사회대개혁의 11가지 주제로 시민토론회가 있습니다. 다들 알고 계시죠? 네, 장소가 성공회대로 바뀌었습니다. 성공회대에서 3월 9일 사회대개혁 시민토론회가 있으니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사이다 파티는 3월 8일은 여성의 날이어서요, 건너뛰고 3월 15일 사이다 파티 마지막 라스트 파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오늘은 3월 1일 3.1절이었습니다. 나라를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애쓴 선현들의 마음을 생각하며, 그리고 이 시간 우리도 윤석열이 망친 나라 다시 세운다는 마음을 담아서 만세 삼창하고 오늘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몸 푸시고 만세할 준비하시고요. 자, 피켓을 높이 드셔도 좋습니다. 외쳐보겠습니다. 윤석열 즉각퇴진과 사회대개혁에 대한 마음을 담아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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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다 파티를 마치겠습니다.